누가 우리 쏜다.
우리 차 샀어, 차. 저 아파트에서. 아파트 삼 층.
아,
형, 배율 잠시만 빌려주실래요?
그래도 꿀잼 하나 뽑았다.
아, 존나.
이거 영,
오, 존나 잘 쏴, 개새끼.
아니,
형, 배율 잠시만 빌려주세요.
아, 이거 영상 있었어야 되는데.
어, 존나 잘 쏴, 저 새끼.
어?
아, 저 새끼.
어, 이거 아닌데? 나 확인을, 하, 나 이거, 내, 아, 나 이거 확인하려고 일어났는데 뚝배기 끼시네.
야, 배율 줘봐. 배율 줘봐, 개새끼야. 야, 배율 줘봐.
한 발 그냥 툭.
아, 이거,
아니,
어, 씨발.
아, 이거 좋은, 좋은 상이
아, 존나 무서워. 야, 좆됐다, 우리.
<laughs> 아니, 아, 형, 저 기절하는 일이 있더라도 저- 때리고 싶어요. 때리게 해주면 안 돼? 차 온다.
어떤,
새끼들아, 좀 차 좀 쏘자.
어, 야, 저 존나 잘 쏴, 진짜. 왜 우리 문 뚫렸어?
형, 제 문도 없었는데. 됐어요.
아, 눈 아파.
<laughs> 야, 쟤네 왜 이렇게 잘 쏴?
형님, 저 배열 한번 빌려주십시오. 쟤네 복사하고 싶어요. 이번에 기절하고 오겠습니다.
이 판 개꿀잼인데?
또 일어났는데 또 바로 뚝배기 맞는 거 아니겠지? 설마 일어난다. 어? 아, 아, 총알, 총알, 총알 안 했어. 이 새끼. 이 좋댔어. 어, 세대, 세대, 세대.
쟤도 피웠다, 쟤도 피웠다.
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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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았지, 쫄았지? 오케이, 나 이런, 이런 사람. 형님,
응?
여기야. 뭐야, 옆에 쏜다. 옆에 쏜다. 옆에 쏜다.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그냥 엎드려, 그냥 엎드려. 형, 구, 형, 형.
처절하다.
뭐, 뭐지? 그, 군대, 군대 좀 있으세요?
없어, 이 개새끼야. 야, 자기가 마지막, 마지막 남은 거야. 마지막 남은 거야.
아, 형, 저 부상 있어요.
저 구급상자 먹어.
부상 있어요. 형 있는데, 한번 기절하고 쓰려고요.
아, 존나 웃기네, 씨발. 아니,
형님, 저, 저 배울 좀 빌려주세요. 쟤네한테 기절하고 부상 쓰게요.
자,
이 새끼 무슨 죽어. 뭐야, 뒤에서 쏘는 것 같은데? 어디서?
어, 뒤에서 소리 나는데?
어, 뭐야?
어, 이쪽, 이쪽으로 오시면 안 돼요. 어디서 우리 쏜다. 다 빠졌다. 됐다, 이제. 아, 이미 다 빠졌다. 지금 어디 있어?
어디서, 총알이 여기, 여기다 박히면 저쪽에서 쏘는 거야.
형, 형, 여기 사별 들어가세요. 지금 때리.